안녕하세요. 별드라이버TV 별지기입니다. 오늘 영상은 중앙에 있는 인텔 i seven 팔천칠백 씨피유를 사용하는 본체를 가지고 우측편에 나와 있는 씨피유 쿨러, 메모리, SSD, 그래픽카드 총 네 가지 부품을 업그레이드하는 영상입니다. 큰 목적의 업그레이드 이유는 하드디스크의 C 드라이브 공간 부족 현상과 그래픽 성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럼 바로 업그레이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 메모리 카드를 먼저 분리하겠습니다. 뱅크 양 끝을 제끼면 위에 튀어 올라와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디디알포 팔 기가 만 구천이백이 개 십육 기가입니다. 그 다음 그래픽카드도 분리하겠습니다. 보조전원 육 핀도 제거합니다. 고정하는 나사를 풀어줘야겠죠. 컬러풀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 모델입니다. 그 다음 에스에스디도 분리하겠습니다. 고정하는 나사도 풀어줘야겠죠. 그리고 데이터 케이블과 사타 전원 케이블도 분리해줍니다. WESTERN DIGITAL 그린 이백사십 기가입니다. 그 다음 기본 씨피유 쿨러를 분해해 보겠습니다. 씨피유 쿨러를 분해하는 방법은 모서리 위에 화살표 방향이 있는데요. 어, 화살표 방향으로 구십 도 왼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런 이후에 앞으로 당겨주시면 손쉽게 빠져나옵니다.
그리고 서머 그리스는 새로 바르기 위해서 물티슈나 휴지로 닦아냅니다. 웨스턴 디지털사의 SSD 블루 일 테라 모델입니다. 기존 이백사십 기가 용량이 부족해서 용량이 많이 큰 것을 선택하셨습니다. 그리고 매번 이야기하는 거지만 유통사 스티커는 꼭 붙이셔야 합니다. 그리고 기존에 있던 위치에 전원선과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 후에 나사로 고정을 해줍니다. 그 다음 씨피유 쿨러입니다. JONSBO CR-1000 WHITE 모델입니다. 그리고 부품 전체의 구성품입니다. 에이엠디 bracket은 필요가 없고 backplate와 어, 인텔 bracket입니다. Back panel에서 에이엠디는 직사각형, 인텔은 정사각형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포지션 나사를 인텔인 경우에 어, 구멍 세 개 중에 중간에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살짝 돌려보시면 어, 특정 방향에 밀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어, 고무 초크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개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뒷면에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쿨러 부분에 인텔 bracket을 bracket 나사로 고정을 해줍니다. 장착을 완료하면 정사각형 모양이 되겠죠. Stand-off를 장착 후에 서머 그리스를 적당하게 발라줍니다. 항상 적당히가 참 애매모호하죠. 그리고 쿨러를 장착합니다. 작업하실 때는 쿨러를 탈거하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전 귀찮아서 그냥 장착을 했었는데요. 결국 쿨러 한 곳을 제거하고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메모리 장착을 하겠습니다. 씨피유를 기준으로 두 번째와 네 번째 뱅크 순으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 짧고 길고 구분하셔서 장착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겠습니다. 이엠텍 RTX 이공육공 슈퍼 모델입니다. 튜닝 효과를 위한 것 같은데요. 제품 상단에 화이트 엘이디 기능이 적용이 되었습니다. 고정 나사를 장착합니다. 그리고 육 플러스 이 그래픽 보조 전원도 연결합니다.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청소를 완벽하게 하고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, 벤치 점수와 게임 테스트 등을 하고 싶었지만 시간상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. 그럼 빠이빠이.